많은 개인 주주분들이 굉장히 화가 나 있고 불만과 분노가 극에 달한 상태입니다. 본격적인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의 영상 제작에 큰 원동력입니다. 구독하시면 깊이 있는 투자 인사이트와 투자 마인드 세팅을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있죠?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 반드시 자체적인 조사와 학습을 수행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HLB 종목 투자는 큰 변동성을 동반할 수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함을 알립니다. 그럴만도 합니다. 초유의 관심사인 간암 일 차 치료제의 승인이 확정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기업들을 연속해서 인수만 하고 주가는 하락하고 있으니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의 분노, 실망, 짜증 이런 감정은 에이치엘비가 기업을 인수해서 그런 것보다는 높은 확률로 주가가 하락해서일 겁니다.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봅시다. 에이치엘비가 유동성을 활용하여 기업을 인수해서 화가 나는 것인지 주가가 하락해서 화가 나는 것인지 분명 후자이지 않을까요? 에이치엘비가 허구한 날 제대로 된 성과는 보여주지 않은 상태에서 기업을 인수하며 문어발 확장을 하고 있으니 시장의 신뢰를 잃고 있는 것이 아니냐, 간암 일 차 치료제 승인 불발을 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식의 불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에이치엘비에 왜 투자하셨나요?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누구 추천받아서 소문 듣고 그냥 무지성으로 돈을 넣은 도박을 하고 있는 개인주주분들은 당연히 이러한 분노, 실망, 짜증의 감정이 나타나는 것은 당연하고 불평, 불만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오롯이 이러한 자신을 갉아먹는 감정들과 두려움, 공포를 스스로 견뎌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뭣도 모르고 소중한 자신의 자산을 도박장에 넣은 그들의 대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HLB 가치에 대해 이해하고 있고 진양곤 회장의 경영 전략과 방향을 알고 있는 오 년 이상의 장기 주주분들은 레벨이 달라야 합니다. 장기 주주 여러분, 진양곤 회장의 경영 전략이 무엇입니까? 많은 전략이 있겠으나 대표적인 전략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one product 한계에서 벗어난다. 두 번째, 풍부한 유동성을 확보한다. 동의하십니까? 이미 알고 있고 많이 경험하시지 않으셨나요? 첫 번째인 one product 한계에서 벗어나기 위해 에이치엘비가 취하고 있는 전략이 무엇인가요? 바로 기업 인수합병 엠 앤 에이입니다. 진양곤 회장은 엠 앤 에이를 통하여 지금까지 에이치엘비를 성장시켜온 인물입니다. 그가 가장 잘하는 것 중 하나가 기업 인수합병 엠 앤 에이 전략 실행입니다. 그럼 에이치엘비가 최근 오 년 동안 인수한 기업들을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제노포커스 인수, 이천이십삼 년 파나진 현 HLb파나진 인수, 이천이십일 년 에프에이 인수 및 합병, 베리스모 지분 취득, HLB 인베스트먼트 지분 취득, 노터스 현 HLB 바이오스텝 인수, 지트리 비엔티 현 HLB 테라퓨틱스 인수, 이천이십 년 이뮤노믹 인수, 메디포럼 제약, 현 에이치엘비 제약 인수, 이천십구 년 엘레바 테라퓨틱스 삼각 합병. 나열한 기업뿐만 아니라 인수합병하고 지분 투자를 한 기업들은 더 있으며 그룹사를 통해 인수한 기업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대충 뽑아본 최근 오 년 동안 인수한 기업들이 이 정도입니다. 인수한 기업들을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보시길 바랍니다. 저 기업들을 인수할 당시에 어땠을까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더 심하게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도 있었죠. 그런데 잘 봅시다. 저 기업들을 인수한 것이 지금 현 시점에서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문어발식 확장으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구조를 형성하는 사업 확장을 위한 기업 인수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기업 인수를 하지 않고 리보세라닙 하나만을 바라보고 기업을 경영하는 것이 정말 바람직한 기업 경영 전략이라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 많은 기업들이 왜 에이치엘비와 함께 하기로 결정했을까요? 인수되기 전 저마다 대표와 경영진들이 있었을 것이고 매우 신중하고 충분한 검토와 협의 끝에 회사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는 가치 판단 하에 전략적으로 결정하였을 겁니다. 어떤 대표와 경영진이 자신들이 키워온 회사의 지분과 경영권을 쉽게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도 에이치엘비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고 특히 진양곤 회장의 경영 전략에 동의하였고 에이치엘비 그룹사가 되어 시너지를 내고 사업을 확장하고 회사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로 여겼을 겁니다. 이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 년 이상 에이치엘비에 장기 투자를 진행해 왔다면 최소 열 번 이상의 기업 인수 합병을 겪었을 겁니다. 진양곤 회장의 엠앤에이를 통한 사업 확장 전략을 이미 열 번도 넘게 경험했음을 뜻하죠. 만약 이러한 진양곤 회장의 경영 전략에 동의하지 않으셨다면 열 번도 넘게 비중을 줄이거나 투자를 중단할 기회가 주어졌음을 뜻합니다. 그럼 이런 말을 하시는 분도 있겠죠.
진양곤 회장 안 믿고 난 약만 믿고 간다.
그럼 그냥 약만 믿고 가시면 됩니다. 진양곤 회장은 믿지 않으셨던 것처럼 늘 하던 대로 기업 인수를 통한 사업 확장 전략을 그대로 수행하고 있을 뿐이니까요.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진양곤 회장도 사람입니다. 그렇게 분노하고 실망하고 불만, 불평해서 바뀌겠습니까? 음, 정말 미안하지만 아무런 소용없는 감정 소모일 뿐입니다. 이것이 냉정한 현실이죠. 회사 임원, 핵심 직원도 바꾸기 힘든 것을 어떻게 개인 주주가 바꿀 수 있겠습니까? 정말 원하신다면 적극적으로 회사에 찾아가서 의견을 피력하시던지 지분을 모아서 힘을 쓰시던지 하셔야 합니다. 키보드로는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이건 진리와도 같습니다. 진양곤 회장은 사업가 마인드를 장착한 전형적인 사업가입니다. 회사의 우두머리로 일반인과는 다른 사고방식과 철학을 가지고 있죠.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 대다수가 일반 회사원, 자영업자, 프리랜서 분들이 많을 텐데 한 번쯤 회장님, 사장님, 임원진들의 생각이나 마인드가 이해가 가지 않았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들은 일반인과 다른 사고방식과 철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다른 성과를 내어 회사의 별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일반 직원보다 훨씬 더 많이 오래 일합니다. 몸은 쉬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항상 어떻게 회사를 성장시킬지, 어떻게 이 어려움을 극복할지, 사업을 확장할지, 매출과 영업이익은 어떻게 높일지, 조직 구성은 어떻게 할지, 어떻게 효율성을 높일지, 어떤 사람을 임원으로 둬야 할지, 수많은 업무를 쉬는 시간에도 머릿속으로 치열하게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진양곤 회장은 이러한 여러 사장과 임원을 거느린 사장 위의 회장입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회사의 성장과 생존 전략을 고심해왔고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세운 전략을 흔들림 없이 수행하고 있죠. 사업가는 굉장히 강한 뚝심이 있고 어떨 때는 고집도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쉽게 굽히거나 물러나거나 포기하는 법이 없죠. 그러한 기질이 지금까지 회사를 운영해오고 확장해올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역량입니다. 진양곤 회장은 지금까지 늘 해왔던 대로 그의 경영 전략을 계속해서 실행할 겁니다. 첫 번째, one product 한계에서 벗어난다. 두 번째, 풍부한 유동성을 확보한다. 에이치엘비는 앞으로도 계속 기업 인수를 할 것이고 유상증자, 사채 발행을 통해 유동성을 확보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회사가 어떠한 전략을 취할 것인가 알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기업 인수하고 유상증자하고 사채 발행한다고 매번 한탄만 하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에이치엘비 장기 투자자로서 이러한 회사의 경영 전략을 인정하고 동의하고 묵묵히 투자를 이어나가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 본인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더욱 유익한 영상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인사이트 넘치는 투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대니 안되니 돈댄디 투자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